격암유록 승운론을 보면 4월천에 오는 성군 춘말하초 분명하다. 죄악타파 12중의 홍도화를 고대하네. 해도진인 정도인과 자하진주 정홍도는 금목화분 동서로서 지상선국 창건이라. 선출기인 후강주로 무사탕금 천년세라. 홍란적하 자운홍과 무릉선대 도원경을 8괴 64요수로 영리출현 홍도하요. 역경영화 변형묘리 정도인을 알을세라. 천상성명 은비지문 인지행로 정도야요. 오상중의 수상인을 영리 속의 비장문구 불로자득 피차지간 무지자가 알게 되면 승기염지 차세상에 진인 출세 못한다네. 시고고결 예언론에 은두장미 창란하야 상하질서 문란키로 유지자께 전했으니 무지자는 신지하라. 식자우한 되오리라. 4월에 오는 성군이 춘말하초라 하였다. 춘말이면 진이 되고 하초면 사가 된다. 즉 진사년에 진인이 나온다는 말이다. 죄악타파 12 속에 붉은 복숭아꽃을 기대하지만 즉 복숭아꽃이 피는 때를 염두에 두라는 것이다. 해도진인 정도인과 자하진주 정홍도는 금목화분 동서로서 즉 금인서는 신의 세계를 의미하고 목인동은 인간 세계를 의미하는 말인데 즉 신이 인간으로 와서 지상의 신선세계를 이루게 하는데 먼저 인간으로 그 사람이 태어났다가 후에 강림하는 주가 된다고 한 것이다. 처음부터 신으로 강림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많은 종파의 사람들이 언제인가 휴거소동을 벌이고 세상을 시끄럽게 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먼저 인간으로 태어났다가 후에 이 땅에 강림하는 주로 바뀌는 것을 몰랐던 것이다. 붉은 난새가 날며 붉은 노을이 드리우고 또한 자색의 구름이 아름다운 무릉도원경이란 말도 8괘 64여수의 역리 속에 나타나는 홍도화를 뜻하는 말이다. 사람들이 붉은 복숭아꽃이 피기를 고대한다고 한 것이다. 여기에서 붉은 복숭아꽃이 피기를 고대한다는 말을 복숭아꽃이 피면 피는 거지 무엇이 그리 대수로운 일이냐 하겠으나 여기에서는 진짜 과수원에 심어져 있는 복숭아를 뜻하는 것이 아닌 것이다. 복숭아가 무엇을 뜻하느냐가 중요한 것이다. 화랑요람 천운결을 보면 천종지성 합덕궁, 궁을지간 양백선, 인종구어 18조라 하였다. 하늘이 세운 성인, 즉 천명을 받은 성인이 궁을, 즉 천지 사이에 양백이란 신선이며 성인인데 그 성인을 두고 사람의 종자는 18조에서 구하라고 하였다. 이 18조는 파자인데 하나의 글자로 합치면 복숭아 도자가 되는 것이다. 즉 하늘이 세우신 성인인 양백 성인을 복숭아나무로 상징한 것이다. 사람을 구하는 구세주를 복숭아나무로 표현했고 이 복숭아나무가 붉은 꽃을 필 때에 좋은 세상이 된다는 것이다. 그 시기가 춘말하초라고 시기를 전해주는 말이다. 춘말하초라면 춘말, 즉 음력 3월인 진월이며 하초란 음력 4월, 즉 4월인데 이 말은 꽃이 피는 계절이 진사월이라는 말이다. 성인이 나오는 때를 우리는 흔히 진사의 성인출이라는 말을 한다. 즉 성인이 드러난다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복숭아로 상징되는 정도령이 세간에 드러난다는 말인 것이다. 즉 이 붉은 복숭아꽃이 피기를 사람들이 고대한다는 말은 이를 두고 하는 말인 것이다. 이와 같이 역리 속에 숨겨둔 말인 것이다.
해월 선생의 시 속에서도 다음과 같은 내용이 들어있다. 해월 선생 문집 2권 31장 129편에 방금다사 하인풍 유사만천 함1월 조정선현 1성삼 만포희경 시연팔 괴하증 무립설성 진해전도 홍방헐. 바야흐로 이제 뛰어난 선비가 인덕의 교화를 짊어지게 되는데 마치 수많은 내 속에 달이 하나씩 다 들어있는 것 같구나. 일찍이 선현의 말씀을 따라 하루에 세 번 자신을 뒤돌아 보았는데 늙음하게 주역을 펼쳐서 운명을 점쳐 보았더니 부끄럽게도 나는 또한 참으로 눈이 오는 데서 서 있을 수가 없구나. 붉은 꽃이 흩어질 때 이 티끌 세상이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구나. 이 시는 월천 조목선생의 시를 차원하여 그의 중부인 대선생에게 드린 시인 것이다. 해월선생께서 성현들의 말씀대로 하루에 세 번씩 자신을 돌아보며 성실하게 살아왔다고 한 것이다. 이 글 속에서 말하길 앞으로 어느 한 뛰어난 선비가 있어서 인으로 세상 사람들을 교화시켜야 하는 일을 떠맡게 되는데 이는 마치 만개의 내 속에 달이 하나씩 들어있는 것 같구나 한 것이다. 바로 하나의 선비가 미래에 나타나는데 그가 바로 달이라는 것이다. 이 달이란 정도령의 별칭 중에 하나인 것이다. 그런데 해월선생이 앞일을 내다보고 점을 쳐보니 해월선생 자신은 부끄럽게도 그 미래에 나타난 큰 스승인 그 선비를 맞을 수 없는 것을 한탄하며 다음과 같은 말을 한 것이다. 붉은 꽃이 떨어져 흩어질 때 이 티끌 세상은 완전히 뒤바뀔 것이라고 전하는 것이다. 붉은 꽃이란 무슨 꽃인가? 바로 복숭아꽃 아니면 살구꽃이 아닌가? 이 붉은 꽃이 피었다가 지는 시기가 어느 때인가? 하고 주위를 둘러보며 묻자 음력 3, 4월, 양력 4월이면 피었다 집니다. 라고 주위의 사람들은 대답하였다. 그러자 다시 명산선생은 설명하기 시작하였다. 그 복숭아꽃이 피었다 지는 음력 3, 4월, 즉 진사년이 되면 이 어지러운 티끌 세상이 바뀐다고 해월선생은 미래를 내다보고 후세 사람에게 전해주는 것이다.
바로 진사년에 나온다는 성인을 두고 하는 말인 것이다. 그 진사년에 나오는 성인을 해월선생은 뛰어난 선비, 즉 태사라고 비유하여 말하기를 달이라고 표현한 것이다. 깊이 새겨두어야 할 내용인 것이다. 또한 격암유록 승운론에서 이르기를 역경 속에서 신의 변혁에 묘한 이치로 나오는 정도인을 알라고 하였다. 즉 이 정도인이란 말의 정도란 하늘의 이름을 말하는데 알지 못하니 숨겨둔 문자로 인간이 가야 할 길인 정도, 즉 바른 길을 의미하고 정도인의 인이란 오상, 즉 인간이 지켜야 할 다섯 가지의 도리로 인의예지신의 으뜸인 인, 즉 사랑을 뜻하는 말이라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역리 속에 들어있는 숨겨져 있는 문구인데 누구나가 힘들이지 않고 공부하지 않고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는 것이다. 자기보다 나은 사람을 싫어하는 이 세상인지라 무지한 자가 알면 진인의 출세에 장애가 되기 때문에 자고로 옛날부터 예언서에서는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인지 섞어서 알 수 없게 위아래의 질서를 문란시켜서 지자에게 전했으니 무지한 자는 신중하소 식자우환이 된다고 하였다. 예언서란 시대별로 쓴 것이 아니고 돌아가는 순서대로 쓴 글도 아닌 것이다. 뒤죽박죽 섞어 놓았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어렵게 되어 있는 것이다. 또한 아무 이름도 없는 지극히 평범하게 세상을 등지고 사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써 놓았으니 아무도 알 수 없는 내용인데 아는 척 해봐야 모두가 다 엉터리가 되는 것이다. 결국 본인밖에는 알 수가 없다는 말이다. 그를 지자로 표현한 것이다. 이 지자를 잘 기억해 두기 바란다. 여기에 나오는 정도령, 정도인이란 이름이 역학의 이치에서 나온 말이라는 것이다. 즉 원이나 인이란 것은 봄이요, 꽃이요, 술이요, 동쪽을 의미하는 말이며 장자를 뜻하는 말이다. 주역에서 인을 뜻하고 원을 뜻하는 진괘를 잘 연구하다 보면 정도령에 대한 정확한 의미를 알 수 있다고 친절히 밝혀준 말이다.
그러면 다시 증산상제께서 일본에게 주지 않고 우리나라에게 준다는 것이 이 어질인자인 것이다. 우리나라의 하나님의 아들인 이 인자를 준다는 것이다. 이 인자는 또한 씨앗인 열매를 의미하는 것이다. 바로 하나님의 첫 열매인 아들인 것이다. 우리는 흔히 열매 속에 핵이 있고 그 핵 속에 속씨가 있는데 그것을 인이라고 하는 것이다. 이것을 잘 보관하고 지키라고 하신 것이다. 우리나라가 세계 중심이 되고 모든 나라의 부모국이 되고 천하대운이 돌아온다는 말은 결국 하나님의 아들이 돌아온다는 말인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없다면 세계의 중심이니 천하의 대운이니 하는 말은 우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되는 것이다. 다만 공허한 메아리인 것이다. 즉 천지도 일월이 없으면 빈 껍데기요, 일월도 그 지인이 없다면 한갓 공허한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우리는 그 일월과 지인이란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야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수명목록을 주관하는 분이기 때문인 것이다. 잘 보관하고 지켜달라고 증산상제는 부탁한 것이다. 그러나 그렇게 부탁하고 사정하였건만 예언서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조소 조롱하며 핍박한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다. 증산상제께서는 또한 주역을 잘 보라시며 개벽할 때 쓸 글이니 또한 나의 일을 알게 될 것이라고 밝힌 것이다. 또한 인이라는 것이 그대로 지명을 밝히는 숨겨진 말인 것이다. 즉 하나님의 아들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손사방에 있다고 예언서마다 있는 것이다. 이 손사방이 어디냐 하면 천문지리서인 홍인진결 경기도 편에서 손사방을 찾아보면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곳이다. 주역에서 진사방위를 지호라 부르고 수레방위를 천문방위라고 하는 것이다. 지호인 진사방위는 동남방위이며 천문인 수레방위는 북서방위인 것이다.